T1과 광동의 체급 차이는 많이 났습니다. 초반 광동의 dive 설계를 맞교환으로 받아친 T1은 자연스럽게 승기를 가져가 2대0 승리를 했네요.
끝내면 될 듯? 나 궁 없어. 베디 숨을게.
나 왔고.
나 더큐 한 방
페난테.
나 줘야 돼.
진! 진, 진, 진.
아, 나 타워. 아, 나 뭐야. 안개. 아.
어?
나 걸렸다.
아이고. <laughs> 뭐야 이거?
세레머니야?
재채기가 나와가지고.
세레머니야?
1점 나올게.
나이스.
야, 그다테, 그다테.
나이스.
살려줘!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나 게임하다가 재채기 나온 거 처음이네.
이제
몇 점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1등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아무래도 오너 선수도 이제 또 1위도 노려보지 않을까 싶은데 아주 멋진 경쟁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